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요, 미니어처 토핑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드디어 토핑함을 다 채웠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미니어처 토핑이 아닌 미니어처로 다시 활동을 할 거예요. 네, 일단 토핑함 전체 샷은 이러해요. 근데 제가요, 이거를 방송을 하다가 이게 다 엎질러 버렸어요. 그래서 처음 다시 끊겨가지고 처음 다시 하는 거예요. 얘는 초창기 시절 때 만든 거예요. 얘는 제가 뭘 만들지 몰라가지고 그냥 진짜 맨 처음에 했던 비즈들을 넣은 거예요. 산 거예요. 그리고 얘는 제가요, 라임 토핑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망쳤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얀색으로 좀 섞어가지고 민트색으로 만든 다음에 하트 초콜릿, 민트 하트 초콜릿을 한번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그나마 초창기 때 제 자신 있었던 롤리팝 토핑이에요. 바니쉬 발랐고요. 그래서 광이 나죠? 얘는 그냥 고무줄 잘라 만드는 건데요. 당면 토핑이에요. 얘는 짜장면 용할 때 쓰면 좋고요. 얘는 얼음 토핑이에요. 좀 뭔가 이상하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얘는 사람들이 씨앗이라 그러는데 통딸기 토핑이에요. 역시 똥컬이죠? 그나마 잘 만들었어요. 오이채 토핑이에요. 처음으로 눌려쓰기 기술을 사용한 토핑이죠. 얘는 망고 슬라이스 토핑이에요. 뭔가 이상하죠? 네모네요. 얘는 청포도알 토핑인데 너무 커요. 엎질린 흔적. 얘는 통레몬 토핑이에요. <clears throat> 네, 초창기 때 토핑 마쳤고요. 이거는 거의 사기예요. 얘는 밀리오레에서 컵케이크 토핑, 키위 토핑, 라임 토핑, 레몬 토핑, 롤케이크 토핑, 오렌지 토핑, 딸기 토핑, 초코딸기도 있습니다. 수박 토핑이랑 얘는 아이스크림 토핑이에요. 너무 크죠? 그리고 얘는 고구마 슬라이스 토핑이에요. 고구마 슬라이스 토핑도 되고요. 고구마 슬라이스 토핑은 대로, 아몬드도 대로이고요. 아몬드 토핑도 돼요. 근데 좀 큰 느낌? 네, 여기에요. 생물에 쏟아지지 않게 조심. 오케이, 됐다. 네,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얘는 성공작이죠? 바게트빵 토핑입니다. 선 보이시나요?
플래시 꺼드릴게요. 보이시죠? 그리고 얘는 애들이 뭐 이상하다 했던 두부 조각 토핑이에요. 좀 이상하죠? 얘는 떡볶이 떡 토핑입니다. 얘는 청포도알 토핑이고요. 얘는 케이크 위에 올릴 때 장식할 수 있는 딸기 생크림 토핑입니다. 얘는 다크 초콜릿인데요. 바니쉬를 안 발랐는데 이렇게 매끈해요. 이러지? 그리고 얘는